아이고, 됐수다, 동무들. 아이고, 아. 벽, 벽. 배띠방. 피씨방으로 생겼네. 와. 뭐야? 먹고. 네! 네, 내가, 네, 너는 필요 없습니다. 난 일단 독일을 완벽하게 일 티부터 하고 싶다, 규. 했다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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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이. 알았느냐, 동무. 충성. 이, 야! 이거 방탄유리야. 이거 방탄유리라고. 근데 이거 방탄유리야. 어, 이 방탄유리라고. 어, 아씨, 안해. 이 방탄유리라니까 했다고. 어, 으아! 오랜만에 일티 한번 타보시게 동무. 아니다. 너무 오래 걸린다. 순간 일 분을 십일 분으로 봤어. 영상 한 개를 당, 겨우 일 분, 일 분짜리로. 피씨방에 넘쳐나뉜다. 와, 이제 피씨방도, 피씨방도 표시를 하네. 와우. 미디움 골탱이라고? 그게 뭐야? 앞에 피씨방이라고 표시를 해주네. 와우. 비비방, 비루이방. 자, 한번 가보도록. 아까 골, 저번에 골타는 다 버렸네. 아, 그리고, 네, 이, 요놈, 네, 최종포 찍었어요. 최종포, 최종포. 최종포. 이거 너무 피씨방만 대우해주는 거 아닌가? 아니구나. 그래, 아니야. 워게이밍이 그럴 리가 있나. 피씨방 대신 성능이 떨어진다고 했지, 저번에. 아, 뭐야! 야, 나와, 마. 야, 나와 맞짱을 뜨잖아. 너이 녀석. 아, 잠깐만, 잠깐만. 안 돼, 안 돼. 너무 안 돼, 너무, 너무.
아, 동생 때문에 이 난리네. 경생, 경생, 경생.
그래서 소리 안 내려고 그렇게 가고.
아, 동생 때문에, 아. 내 아까운 시간을 낭비했어. 난 간다. 난 적진을 향해 돌파한다. 나는 아무, 난 피가 지금 칠백, 지금 칠백십이니까. 나는 피가 아직 칠백십이라네. 난 피가 칠백십이라고! 근데 왜 죽지? 자, 이렇게 됐으니까. 한방 케이브이 팔십오가 나. 뭔데 얘가 자꾸 이 움직이네. 응? 먹고. 하이, 그래. 내 희망이 넘실거린다. 어쩌라고. 야, 클립 지포를 한번 보자. 일단 영상 좀 끊을까오? 아, 내가 돈 영원으로 공짜로 골탄을 사는 법을 알아냈다. 적어도 열, 적어도 열 발까지는 공짜로 쳐주네. 그 다음부터 돈이 쏙쏙 나가지만. 흔들, 흔들, 흔들. 흔들, 흔들, 흔들. 어쩌라는겨. 나보고. 스탈린그라드를 벌리지! 잉! 넙죽 터널. 뭐 공방전도 나온다는데? 이 씨발 거기가 두 마리라고? 그게 누군데? 뭐야! 안 돼! 거부한다! 어, 뭐야! 거부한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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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! 도움이 필요하다! 보자. 어, 어떻게 바뀌었지? 공격 거부한다. 아, 확인으로 바뀌었네. 와우. 확인! 이시방. 내가 방금 뭘 눌렀는데? 내가 바, 내가 방금 아이씨. 시프트를 누르라네. 시프트가 아니네. 내 희망이 넘실거린다.
네, 스페이스바로. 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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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돛. 자주표 겸 우측전차 라는 게 있다면 과연 중형인데 위성 모드가 된다면 밸런스가 무너지고 깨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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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살나고 죽고 죽어나갑니다. 그딴 거 탔다가 된통 당하는 수가 있어서 바로 천구백사십사 년 레닌그라드였지. 아, 어, 그게 정말인가요? 그래, 레닌그라드에서 우리 독일군이 대승하였는데, 네, 네! 그래도 히틀러 정통의 철수 명령으로 레닌그라드에서 물러나왔지. 아, 너, 너는 따세요. 헐. 아, 비켜! 야, 이 쓰레기야. 레기야. 아야! 내 명예롭고 살게 죽은다. 내가 할 말은 모두가 알아듣지. 야, 이 쓰레기 놈아. 치고 빠지라고 닥쳐. 누군데, 거기가. 치고 빠져? 그럴리가. 난 그러지 않아요. 난 그러... 야. 이 사람아. 자, 이제 됐었죠? 됐겠죠? 됐네요. 좋았어. 도난고문 잊어라. 드디어 들어왔구만. 돈곰. 돈곰? 아하, 돈곰. 뭐라는겨? 몰라! 삐삐삐비삐삐삐삐삐 삐삐삐삐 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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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음, 야. 우와. 음. 가자. 가자고.
아따케노 우드메오 유긴가카테. 좋았어, 대항해 시대야. 대항해 시대다. 간다. 나 왜 수직으로 가는가? 난, 나 옆으로 좀 빠져야 돼. 여기가 그 뭐야, 수정됐다는 그 도시인가? 거긴가? 거기 맞아? 놈을 한번 봤어. 좋았어. 이, 좋았어. 전장의 지배자. 는 누굴까? 슈퍼캐리가 떠야 될 텐데. 난 맨날 슈퍼캐리 한번 해봤었어. 야, 진짜봐! 빠세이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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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세이, 빠세이, 빠세이호! 떠! 아, 발, 아. 아깝다. 여기 잡으러 가자. 어차피 격파될 거 나는 간다. 야, 쟤 누구야? 아, 앞으로 가자. 괜찮아, 영딜해도. 승리하면은 팔천 원 정도 주니까. 근데 거기다 프리미엄 하면 얼마나 주려나? 글쎄. 나도 셔먼 키워가지고 프리 이벤트 끝나기 전에 할 리가 없겠지. 그래. 난 뭐 클랜전으로 갔다가 야, 야, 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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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. 마 괜찮느나 동무. 인민사령부 똥. 아, 왜 안 맞는데? 인민사령부 만세. 뭐라는 거야? 뽕! 뽕! 아, 아, 아까워, 아까워. 아, 왜 하필 거기로 가는데? 야, 놈아. 좋아, 짱. 지대로 맞췄구만. 어? 아야, 아야, 아, 막, 다굴빵, 다굴빵. 아파요, 아파요. 숲 들어갑시다. 여러분, 여러분, 숲 들어갑시다. 잡아. 아야, 안 해, 안 해.
자, 이쪽으로 딱 붙이면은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데? 아, 뭐 어차피 뭐 죽을 거. 어차피 죽을 거. 난 뭐 명예롭게 살고 가길 원한다. 난 명예롭게 살고 가길. 영원히 명예롭게 살고 가리라. 헛! 뭐 저게 튕겨? 뭐 오 티가 육 티한테 튕겨? 이건 또 무슨 어이없는 신추레이션. 아이, 영상 끊도록 하자.